대저고 미적분 매스 플랫 부분적분법 2번 fx가 있는데 요거를 지금 적분해 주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지금 적분할 방법이 없지.
네.
적분할 방법이 없어. 그래서 저 치환적분법을 해보려고 했더니 불가능해. 왜냐하면 2의 x제곱을 미분한다고 해서 요 x가 튀어나오지 않아서 여긴 앞에 있는 x-a가 처리가 안 돼.
네. 네.
남아있게 돼. 그래서 나는 t로 전부 다 싹 다 바꿨는데 x가 남아있으니까 더 어려워지는 거지. 그래서 이제 부분적분법을 할 건데 부분적분법을 할 거면은 미쉬적쉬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미쉬적쉬. 미분하기 쉬운 거, 적분하기 쉬운 거.
네.
요거는 순서가 있어. 순서 뭐지? 어?
모르겠어요. 아,
로, 다, 삼, 지.
로,
이 순서대로 이쪽으로 갈수록 미쉬야.
아이, 맞다. 네.
이쪽으로 갈수록 적쉬야. 그래서 로그 함수, 다항 함수가 나오면 얘가 미쉬가 되면 돼. 얘가 적쉬가 되면 돼.
네.
만약에 다항 함수, 지수 함수가 나오면 얘가 아까는 얘가 적쉬였잖아.
네.
근데 지금 얘가 미쉬가 되는 거야. 얘가 적쉬가 되는 거야.
네.
여기까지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되냐? 다항 함수지? 어, 뭐야, 방금 말한 대로 돼버렸네. 다항 함수로 얘가 다항 함수, 얘가 지수 함수니까 얘가 미쉬, 얘가 적쉬야.
네.
되겠죠? 그래서 그 미쉬를 f'(x라고 할 거야. 아, fx라고 할 거야. Fx. Fx가 x-a야. 적쉬는 gx가 아니라 g'(x야. 이거 자체가 prime 된 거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2의 x제곱. 그 다음에 얘는 미쉬였는데 원본이 있지. 그럼 미분하기 쉬운 거니까 놔뒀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f'(x를 적는 거야. 미리 적어놓고 시작하는 거야. 1이죠, 1.
네.
얘는 적분하기 쉬운 애였지.
네.
그래서 gx를 요번엔 적는 거야.
아.
2의 x제곱. 얘는 하필 그냥 그 원본이랑 자기랑 똑같은 것 뿐이지 원래는 실제로 적분을 해줘야 돼.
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뭘 볼 거냐면 integral 요 나와 있는 걸 그대로 써줘. 이걸 안 쓰고 등호부터 해가지고 그냥 뒤에 적어도 대부분의 문제는 답이 나오거든.
네.
근데 이거를 부분적분을 두 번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것 때문에 앞에 거 원본을 쓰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x-a의 2의 x제곱의 dx 는 처음에 fx 저 gx를 적는 거야. fx gx. 그러면은 x-a에다가 2의 x제곱 fx gx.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integral까지 해놓고 나서는 f'(x gx를 적는 거야. 그래서 1 곱하기 2의 x제곱 dx인 거지.
된 거지?
네.
예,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 적분상수 붙여도 되는데 어차피 여기 integral이 또 나올 거거든? 여기 또 나올 거거든? 적분상수가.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한 번만 붙여주면 돼. 그래서 x-a의 2의 x제곱 해놓고 요거는 적분해봤자 그대로거든?
네. 네.
그래서 2의 x제곱하고 플러스 c 여기까지 된 거지?
네.
이제 2번으로 가가지고 2번으로 가서 얘를 저 어디 갔어? C를 찾아야 되잖아.
네.
맞지? 그래서 C 찾을 때 여기 0 넣어서 찾아주면 돼. 그런데 지금 뭘 하나 안 했냐면 A가 뭔지 찾지도 않고 그냥 왔어.
네.
맞지? 그래서 A가 뭔지 찾고 오자. 그러면은 F prime X를 할 건데 오른쪽에 있는 integral이 사라지겠죠. 그냥 x 마이너스 A의 2x 제곱인 거야. 미분하면. 그래서 F prime에 2를 넣자. 2. 2를 넣으면은 2 마이너스 A의 저 2의 제곱 이렇게 되거든. 근데 얘가 지금 0이 되잖아. 근데 얘가 0이 될 리는 없거든. 얘가 0이죠. 그래서 A가 2야. 3번으로 가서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찾았냐면 그럼 얘가 지금 2인 거야. 2.
네.
얘가 2인 거야. 그래서 여기 나온 식 fx는 fx를 찾아놨어. 여기 요거야. 맞지? 그래서 저 x-2의 2의 x제곱에 마이너스 2의 x제곱인데 이게 2의 x제곱 묶어낼 수 있거든?
네.
그럼 x-3의 2의 x제곱이나 마찬가지야. 맞죠?
네.
여기에 0 넣을 거야. 그러면은 f에 0 하면 여기 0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3, 여기 0 넣었으니까 1이야. 1 플러스 c.
네.
근데 그걸 계산했더니 6이래.
그게 6.
그럼 c는 9네. 9.
네.
마지막으로 이제 4번으로 가서 내가 지금 찾는 거는 f의 3이거든.
네.
그럼 여기다 3 넣는 거야. 그럼 사라지겠지?
네.
그럼 얘만 남지? 답이 9가 되는 거야.
어.